보여주마. 절대적인 힘을! 준비해라. 편히 죽을 순 없을 거다.
네가 구사할 수 있는 최고의 전술로 공격해보시지. Duel!
Duel. 나의 턴. 필드 마법 패왕성 발동. Turn end다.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수중의 패에서 지속 마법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배틀! 부탁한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다! 내 차례는 끝이야.
어, 내 차례인가? Draw! 마법 카드 Emergency Call 발동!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에어맨! 에어맨의 효과 발동! 카드를 엎어놓겠어. 카드를 덮어두겠어. 배틀이다! 에어맨으로 공격! 차례를 마치겠어.
이제부터가 진...
간다. Draw. 좋아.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로 차례를 끝내지.
Draw. 등장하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보여보거라.
부탁한다.
간다!
너의 힘을.
카드를 뽑겠어.
Turn end다.
지금이다! 몬스 지속 마법 발동! 내 차례는 끝이야.
어, 내 차례인. Draw! 자, 부탁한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나는 마법 카드 미라클 퓨전을 발동시키겠어! 그건 묘지에 잠든 엘리멘틀 히어로를 융합시키는 카드! 몬스터를 융합 소환! 나와라! 소용돌이 치는 히어로여! 엘리멘틀 히어로 그레이트 토네이도! 토네이도의 효과 발동! 타운 버스트! 배틀이다! 토네이도로 공격한다! 슈퍼셀! 아! 난
미래를 믿는다.
차례를 마치겠어.
간다. 내 차례다. Draw. 그렇다면 몬스터를 일반 소환. 카드를 덮어두겠어. 차례를 끝내지.
나의 턴. Draw. 엘리멘탈 히어로 페더맨!
배틀 페더맨의 공격! 페더 브레이크!
제법인데?
보여보거라. 너의 힘을! Turn end다.
부탁한다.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부탁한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차례는 끝이야.
어! 내 차례인가? 드로우! 네오스페이스에 새로운 영웅이 탄생하는 거라고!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네오스! 차례를 마치겠어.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 좋아. 몬스터를 일반 소환! 지속 함정! 엔젤 부탁한다. 몬스터를 특수 차례를 끝내지.
나의 턴. Draw. Turn end다.
부탁한다.
카드를 뽑겠어. 카드를 엎어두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나! 내 드로우! 속공 마법 발동! 마스크 체인지! 나에게 힘을 빌려줘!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아! 아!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에어맨! 에어맨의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 부탁한다. 몬스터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덮어두겠어. 차례를 끝내지.
Draw. 카드를 덮어두겠다. 보여보거라.
부탁한다.
너의 힘을!
카드를 뽑겠어.
Turn end다.
간다! 몬스터를 재물 소환! 카드를 엎어두겠어. 배틀 간다! 몬스터로 공격 설마!
어리석기. 리버스 카드.
내 차례는 끝이야.
나! 내 드로우!
해서 마법 발동! 마법 발동! 몬스터를 융합 소환! 나와라! 빛나는 히어로여! 엘리멘틀 히어로 더 샤이닝! 카드를 덮어두겠어. 배틀이다! 가라! 몬스터로 공격! 내 차례는 끝이야!
아직 역전시킬 방법은 남아있어.
네가 할 차례야!
난 내 한계를 뛰어넘어 보이겠어. 내 차례다!
드로우!
그렇다면 몬스터를 일반 소환! 지속 함정 엔젤 리프트!
나왔다 나왔다!
마법 카드 이중 소환을 좋아.
발동!
몬스터를 이 카드를 업... 난 포기하지 않아.
나의 턴, 드로우.
차례를 끝내겠다.
등장하라. 어드밴스 소환. Turn end다.
난 지지 않아. 내 차례다! 난 내 카드를 믿는다. 드로우! 간다! 몬스터를 몬스터 효과 발 차례를 넘기겠어.
이대로 끝을 내주겠어! <laughs> 드로우! 나는 마법 카드 미러클 퓨전을 발동시키겠어! 그건 묘지에 잠든 엘리멘틀 히어로를 융합시키는 카드! 몬스터를 융합 소환! 나는 얼음의 히어로를 불러내겠어! 절대 영도! 엘리멘틀 히어로 앱솔루트 제로! 배틀이다! 이걸로 끝이다! 공격이다!
내가 졌다.
고마워. 아자! 즐거운 듀얼이었!
보여주마. 절대적인 힘을! 내 이름은 패왕. 이 세계를 지배하는 자다.
네가 구사할 수 있는 최고의 전술로 공격해보시지. 듀얼!
듀얼! 등장하라. 몬스터를, 카드를 덮어두겠다. Turn end다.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 수중에 패서. 지금이다! 몬스 좋아! 몬스터를 내 부탁한다! 몬스터 나 간다!
Draw.
내 차례는 끝이야.
아! 내 차례 드로우! 해서 마법 발동! 이게 내 동료들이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속공 마법 발동! 마스크 체인지! 나에게 힘을 빌려줘! 몬스터를 카드를 덮어두겠어. 에프리다 받아라! 몬스터로 공격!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에어맨! 에어맨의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내 차례다.
오! 보여주겠어. 차례를 마치겠다.
Draw. Turn end다.
부탁한다.
간다! 카드를 뽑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나! 내 드로우! 마법카드 융합 발동! 몬스터를 융합 소환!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가이아! 가이아의 효과 발동! 마법카드 융합 발동! 몬스터를 융합 소환! 나는 얼음의 히어로를 불러내겠어! 절대 영도! 엘리멘틀 히어로 앱솔루트 제로! 에프리다! 가이아 공격! 컨티넨탈 해머!
이미 짐작하고 있었어. 몬스터 효과 발동!
이걸로 끝이다! 앱솔루트.